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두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보면 너무나 익숙한 그런 말씀이죠. 아마 신앙생활 하는 사람 치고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니, 신앙생활을 안 하는 사람도 이 구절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기도하라는 것이죠. 기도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표현은 다르지만 결국 기도하라는 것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이런 어, 내용 외에도 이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단순히 기도의 중요성이 아니라, 단순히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우리의 기도 속에 반드시 있어야 할 기도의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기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도의 첫 번째 요소는 무엇일까요? 칠 절 다시 한번 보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자, 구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구한다 라는 이 말 속에는 첫째, 겸손해야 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겸손하지 않은 사람, 자기의 부족함이나 자기의 결핍을 전혀 느끼지 못한 사람은 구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구할 수가 없어요. 뭔가 부족함을 느낄 때, 무언가 나에게 결핍하다는 사실을 느낄 때 비로소 누군가에게 무엇을 구할 수 있는 것이. 그러므로 구하라 라는 말은 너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라. 겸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엇을 구하는 것, 이건 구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자, 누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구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 사람보다 훨씬 우월하다. 또 상대방에 대해서 네가 뭘 할 수 있겠느냐, 네가 뭘 아느냐 라는 그런 의미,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구한다면 이건 이미 구하는 게 아니죠. 일종의 테스트에 불과하죠. 진정으로 구한다는 것은 내가 부족하다는 것, 내가 무엇인가 결핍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고 정말 그것이 필요한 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는 것, 이것이 구하는 것이. 그러므로 구하라 라는 말 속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무엇을 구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한다면 구한다 라는 그 말 속에는 믿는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무엇을 믿지 아니하면 구할 수 없어요. 저 사람이 뭔가 나를 위해서 할 수 있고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없다면 구하지 못하죠. 아니, 구하지 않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무엇을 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같은 그런 믿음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도 저 사람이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저 사람이 나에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믿음이라도 있기 때문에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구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구해라. 하나님이 반드시 너를 도우실 수 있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구하라. 그러므로 이 구하라 라는 짧은 말 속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라, 믿음을 가지고 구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자, 그렇다면 기도의 또 다른 요소, 두 번째 요소는 무엇일까요? 자, 칠 절 다시 가운데 부분 처음부터 다시 보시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다. 자, 여기서 찾는다는 것, 이것은 뭘 말할까요? 자, 구한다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이것 좀 해줄 수 있습니까? 라고 구하는 것이죠. 그러나 찾는다는 것은 뭡니까? 이 찾는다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는 것이. 그렇죠? 내가 무엇인가를 찾는 것이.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구했다면 그것을 내가 스스로 찾는 노력을 할 수 있어야 돼. 기도하는 자들은 무엇을 구한 자들답게, 여러분 다시 한번 인간적인 관계 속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뭘 구했어요. 그런데 나에게 구하기만 하지 자기 스스로 그것을 찾으려고 전혀 하지 아니하고 자기는 딴짓만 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뭔가를 구한 사람에게 그 구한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가도 그런 마음을 포기해버리겠죠. 그렇죠? 나에게 뭘 구했다면 자기도 그것을 구하는 자처럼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할 터인데 자기는 전혀 그 구한 것과는 상관없는, 나에게만 맡겨놓고 오히려 자기는 딴짓을 하는, 그러면 구하, 구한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가도 아마 사라져버리고 말 거예요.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해서 찾는 것을 말해요. 하는 것을 말해요. 자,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먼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의 종, 아브라함이 그 종에게 말했죠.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구해오라. 그때 이 난감한 부탁을 들은 이 아브라함 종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떻게? 나로 하여금 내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순적하게 만나게 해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그 자리에 그냥 앉아 있었습니까? 아니, 기도하고 그 이삭의 아내를 찾아 나섭니다. 그러다가 우물가에 갔을 때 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자기 나름대로 그 여인이 자기 주인의 아들의 아내감으로 적합한지 하지 아니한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테스트하고 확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죠. 바로 이런 것이 찾는 것이 하나님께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해주옵소서 기도했어요. 자, 기도했으니까 내 앞에 뚝 떨어지겠지. 마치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뚝 떨어지겠지. 그게 아니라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고 찾아 나서요. 우물가로 나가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여인을 만났을 때 과연 그 여인이 내 주인의 종의 아내감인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여인인지 아닌지 나름대로 찾고 구하는, 테스트하고 확인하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을 보아요. 이것이 바로 찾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은 이처럼 찾는 노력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 구한 후에는 스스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니, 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해주실 수 있을까? 나도 같이 노력해야 무엇이 되겠지. 단순히 그런 것만이 아니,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믿는 자들은 오히려 그 일을 위해서 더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하게 되어 있는 것이. 그러므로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찾으라 라는 말은 구한 자들답게 살아라. 네가 이것이 필요하다고 나에게 구했느냐? 정말 그것을 구한 자들답게 살아라. 내가 너를 봤을 때 정말 저 사람의 마음속에 그것을 구하는 자처럼 간절함이 있구나 하는 것이 내게 보여지게 하라, 느껴지게 하라 하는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자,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 속에 있어야 할 또 한 가지 요소가 있다면 그건 뭘까요? 자, 칠 절 끝부분 보시면 구하라, 찾으라, 그리고 뭐라고 말하죠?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자, 문을 두드린다는 것, 쉽게 보면 구하는 것과 찾는 것과 동일한 것이. 그러나 문을 두드리는 자들은 꼭 어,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뭡니까? 안에서 어떤 반응을 하고 사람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두드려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어떤 집에 가서 문을 한 번 두드리고 반응이 없어서 돌아서 버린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안에서 누가 나오질 않길 바라는 사람이. 여러분, 그런 적 틀림없이 아마 있을 거예요. 어느 집에서 문을 두드리면서도 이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요. 만나는 게 걱정이 되기도 해요. 만나서 무슨 말을 할까? 문을 두드리긴 두드리는데 내 마음속에 오히려 아유 차라리 안 나왔으면 좋겠다. 만약에 문을 두드리고 한 번에 돌아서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안에 있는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할 수 없이 두드리긴 하는데 아유 차라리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다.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한 번 두드려보고 돌아서는 것이. 그렇지 아니하고 정말 안에 있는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 사람에게 정말 무슨 말인가를 해야 된다면 한 번 두드리고 어때요? 아무 반응이 없으면 또 두드려요. 적어도 세 번 이상은 두드려요.
제 방도 앞에 응접실이 있고 제가 뒤에 책을 보는 방은 저 구석에 뒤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와서 문을 두드리는데 어쩔 때는 제가 못 듣기도 하고 어쩔 때는 듣고 나오는데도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내 나름대로는 듣고 그래도 얼른 나온다고 나 나와보면 없어요. <laughs> 그런 경우가 여러 번 있어요. 여러분도 혹시 문을 두드렸다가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그냥 돌아선 적도 있을 거예요. 제 방에 문을 두드릴 때는 좀 크게 두드리시고 <laughs> 두드리고 좀 기다리세요. 문을 두드리라 라는 말은 두드렸으면 안에서 사람이 반응을 보일 때까지 계속해서 두드려라. 다시 말하면 기다려라 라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이것은 어쩌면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는데 기도하는데 그 자기에게 축복하기까지 잡고 놓아주지 않는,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구하고 그냥 기다리는 것, 그냥 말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실 때까지 잡고 놓아주지 않는, 자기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아니 부러졌는데도 불구하고 놓아주지 않는, 이것이 바로 두드리는 자의 태도예요. 두드리라란 말은 안에서 사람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두드려라, 두드리고 기다려라 라는 그런 의미가 그 속에 있는 것이. 이처럼 구하고 그리고 구한 자들답게 살고 찾으라. 구한 자들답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살고, 그리고 구했으면 거기에 대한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여러분 이것이 기도예요. 하나님께 그저 기도하기만 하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기만 하는 그것이 기도가 아니라 기도한 자들답게 살아드리고, 그리고 또 기도한 자들답게 살아드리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것, 이것이 진정한 기도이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여러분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다, 응답을 받지 못했다라고 느껴지는 분 계십니까? 다시 한번 내 속에 이 기도하는 자들이 마땅히 갖춰야 될 구하는 자의 태도, 찾는 자의 태도, 두드리는 자의 태도가 내 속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리 가운데 많은 분들이 기도하기는 하는데, 구하기는 하는데 찾지는 않는. 자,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틀림없이 이미 기도하신 분도 있고 또 기도하실 분도 있어요. 어쨌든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고 그냥 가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 시간 이후에 오늘 하루의 삶이 오늘 아침 새벽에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한 자처럼 내가 오늘 하루 산, 사는가? 자, 늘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로서 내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늘 구하는 자들, 자로서 그날 하루하루의 삶이 그것을 찾는, 내가 그것을 찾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구한 자들답게 하루를 살아드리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을 어떤 사람에게 구하거나 구할 때는 아, 제발 부탁합니다. 꼭 좀 해주세요. 돌아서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아이고 글쎄 구하긴 했는데 뭐 그 사람이 뭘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 영 신뢰가 안 가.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부탁을 받은 어떤 사람이 그 말을 들었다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다 보시고 다 들으세요. 근데 구할 때만 간절히 머리 조아리고 기도하지, 돌아서서 우리의 삶은 전혀 그것을 구한 자와 상관이 없는 삶을 산다면 그 구한 것이 응답을 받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또 설령 구하기는 하고 또 구한 자처럼 살기는 한다 할지라도 오래 기다리지 못한다면, 나는 이미 그 사람이 구한 것을 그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 행동을 시작했는데 그 사람이 조급해서 기다리지 못하고 돌아서 버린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방에 와서 눈을 두드리는데 제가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잠깐 그것을 좀 마무리하고 나간다든지, 아니 거기서 거기까지 나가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함으로 돌아서 버리면 나는 분명히 그 소리를 듣고 나갔지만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그런 경우도 정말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조금 필요해서, 하나님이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어떤 조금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해서 조금 지체했는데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돌아서 버림으로 말미암아서 구한 것을 얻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구하고 구한 자들로서 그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찾고 찾으면서 구체적인 응답이 있을 때까지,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이런 마음과 태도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구하라! 구했으면 구한 자처럼 살아라! 구한 자처럼 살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라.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들이 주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은혜, 응답되어지는 은혜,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